펼쳐졌습니다. 한적하고 고요한 무주의 아침. 그런데 어디선가 자전거를 탄 사람들이 하나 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빈 공터가 자전거 반 사람 반으로 가득 찼네요. 하나, 둘, 셋, 넷, 끝이 보이지 않는 줄. 오늘 이곳에 모인 사람만 무려 1000여 명. 비경쟁 장거리 자전거 대회 일명 그란폰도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어로 긴 거리를 이동한다는 뜻의 그란폰도는 이탈리아에서만 매년 200회 이상 개최될 정도로 유럽에서는 이미 활성화된 대회인데요. 무주에서는 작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개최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의 그란폰도라는 명성을 듣고 전국 각지 자전거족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제 오후에 좀 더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20, 30대 젊은 참가자들 사이로 눈에 띄는 한 분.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6입니다. 젊은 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사연을 안고 참가한 분도 있습니다. 1년 전 허리 협착증으로 왼쪽 다리가 마비된 아내에게 힘을 주고 싶어 도전했다는 박인용 씨.
저 집사람이 몸이 좀 안 좋은데 제가 이렇게 이제 자전거 타는 거 이런 거로 해서 대리만족도 느끼고 해서 20, 30대한테는 지겠지만은 그래도 제 나이급에서는 조금 탈 수 있는 화이팅!
오늘 대회는 무주에서 출발해 영동, 김천을 돌아 다시 무주로 돌아오는 코스. 총 135km, 7고개를 7시간 36분 안에 완주해야 합니다.
야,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 참가자 모두 출발하는 데만 몇십 분이 걸릴 정도라는데요. 자, 모두 본점에서 만나요. 첫 번째 코스는 용화재, 7고개 중 가장 고도가 낮아 몸풀기 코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죠?
참가자들 아직까지 힘이 넘쳐나지요?
와, 오르막길 만나면 이제 좀 달라지죠.
쌩쌩 달리네요.
예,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쌩쌩 달리네.
자전거 가게 사장님이랑 결혼했습니다.
아, 정말요?
예, 자전거 사러 갔다가. 힘드네요.
자, 그리고 최고령 정한성 어르신 조금 걱정되는데요. 어떻게 힘들진 않으십니까, 어르신?
힘들죠? 그래도 극복해야죠.
야하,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법. 후후, 짜릿한 쾌감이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어이, 빠르다 빨라. 자, 이렇게 1시간 반 정도를 달리면 구불구불한 24구비길 도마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백미로 꼽히는 절경 중 하나인데요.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는 이 풍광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겠죠. 잠시 자전거도 잊고 포즈를 취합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여유 부릴 시간이 있는 건가요?
라이딩 하다가 이렇게 멋진 경치를 보면요, 저절로 힘도 나고 그러기 때문에 사진도 찍고.
여기 경기 목적은 이제 경쟁이 아니고 이제 서로 그란폰도에서 전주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풍경도 보면서 재밌게 타자는 목적에서 많이 사진도 찍고 그러고 있습니다.
한 고비를 넘기고 나니 기다리는 반가운 음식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던가요? 안전하게 페이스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음식과 수분 섭취가 필수.
잘 드셔야죠.
꿀맛이 꿀맛. 아, 이 정도는 그냥, 아, 뭐 잠깐 그냥 조금 땀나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웃는 게 아니에요. 자, 짧지만 달콤한 휴식이 끝나고 심기일전 다시 달리기 시작하는 사람들. 이제 중반쯤 오다 보니 속속 응급 상황도 발생합니다. 아이고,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지금 무슨 일이세요?
펑크요.
아, 펑크 났어요?
이거 무리하게 속도를 내다가 타이어에 구멍이 난 건데요.
원래 펑크가 안 나는 스타일인데요.
네.
오늘 또 대회라고 또 펑크가 나네요.
하지만 구멍 하나 때문에 완주를 포기할 수는 없겠지요.
수고하세요.
장거리를 전력으로 달리다 보니 예상치 못한 고장이 비일비재한데요. 1년을 기다려온 대회를 자전거 때문에 포기해야 하는 경우도 있었으니 이렇게 자전거만 고장나면 그나마 다행! 승부욕에 앞서 앞다퉈 달리다 보면 아찔한 사고의 순간도 몇 곱이나 넘긴답니다. 내리막길에서는 발을 구르지 않아도 시속 70km까지 나온다니 정말 위험하겠죠?
다치셨어요?
넘어졌어요.
아니 뭐
괜찮아요.
많이 다치셨네요.
타박상만 입은 거니까.
굉장히 위험하시잖아요.
위험한 해도 어쩔 수 아깝잖아요. 완주해야 되니까.
완주 위해서 이렇게 다치셨는데 완주하시는 거예요?
네.
진정한 사나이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리고 어느새 4시간이 훌쩍 넘었습니다. 참가자들 모두 기진맥진하던 이때 더 큰 산이 등장합니다. 7고개 중 경사가 가장 급한 오두재.
아, 오르막 힘들죠, 자전거 타고.
숨소리가 너무 거칠어요.
묻지마, 묻지마.
죽기를 시켜요. 제일 편해.
그렇죠.
왜요?
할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끌고 가야지 그냥.
그러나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이분.
어떠세요? 지금 최고령이신데 이거.
아, 지금 내 페이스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한 번도 안 쉬셨어요?
예.
연륜.
젊은 사람들도 쩔쩔매는 급경사길을 정한성 어르신은 내공으로 묵묵히 달려갑니다. 서로 기대고 의지하며 달려온 길.
커플인가 봐요.
드디어 7번째 마지막 고개만 남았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자신과의 싸움. 그동안 몰랐던 스스로의 한계를 향해 달리는 시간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드디어 첫 번째 참가자 거리.
힘들 때마다 뭐 시원한 바람도 불어오고 또 위에서는 잠깐 잠깐 또 좋은 경치도 바라볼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여유가 레이스하는데 좀 힘이 되고.
천여 명의 참가자 중 절반 이상이 제한 시간 내에 골인점을 통과했는데요. 정한성 어르신도 제한 시간보다 1시간 30분이나 빠른 6시간 3분 만에 도착!
와, 대단하세요.
아마 기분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탈 겁니다. 앞으로 쭉.
조금 뒤처졌던 박인용 씨도 완주 성공! 아내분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완주하셨어요?
아, 완주했습니다.
네.
<laughs> 아, 힘들었어요.
어떠세요, 소감이?
아, 좋죠 뭐. 완주했으니까 이제 또 집에 있는 식구들이 또 좋아할 거고, 저도 훈련한 그 성과를 봤으니까 좋고. 종민아, 내가 완주했어. 내가 힘이 돼갖고 당신 아픈 몸이 빨리 낫으면 좋겠다. 우리 가족 모두 화이팅! 사랑한다.
숨이 턱까지 차올라 주저앉고 싶었던 순간, 포기하지 않는 당신이 진정한 챔피언입니다.
달리는 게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몰입할 수 있다는 거, 집중할 수 있다는 거.
완주하고 나면 뿌듯함, 성취감.
내 혼자서라도 어디든지 갈 수 있고 여러 곳을 돌아볼 수 있다는 거.